게임 시작했고요. 빨간색 신입 촉나라, 파란색 비류검 위나라, 촉나라 대 위나라. 일단은 방향은 대각선 방향. 말이 있네요. 말 잡아타고 정찰 시도하는 비류검. 반면에 신입님은 밀리터리 플랜트 올려버렸어요. 아닌가요? 정찰하는 가는 척 하면서 입구에 부대지기소 바뀌었네요. 여기서 입구 통제소까지. 부대지소 안전 완성되고 코끼리 하나 찍은 다음에 바로 정찰 갑니다. 비류검 특성상 거의 대각선으로 가시거든요. 마지막 중간에 꺾네요. 그리고 신입님은 우어 채집하는 거 보니까 바로 밀리터리 랩 올릴 것 같습니다. 번호 일단 찍어주고 계시고요. 밀리터리 랩. 그러면서 밑으로 내려갔네요. 정찰 헤매고 있는 비류검님. 반면에 신입님은 건어 두 개를 이용해서 정찰하고 있고요.
초반 minigunner 올인 전략은 아닌 것 같은 신님이시고요. 그러면서 궁수 업그레이드를 벌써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원 부대지소. 이신님은 일부러 적지만 빼고 다 정찰하는 것 같은 비류검님 옆에 있는 거 아셨을 거예요. 근데 밀리터리 플랜트 하나 더. 부대지소는 아직 안 올라가고 있고 지휘사령부랑 병법연구소 올라갑니다. 후반을 좀 도모하는 빌드 같아요. 그래서 war machine plant 다 정찰 완료됐고요. minigunner 두 개가 쫓아가 보지만 적토마를 타고 있어서 엄청 빠르죠. 여유롭게 따돌리면서 정찰 완료합니다. 이거는 부대지소 다 아닌가요? 일단은 코끼리 접었어요? 좀 달려보는 것 같은데요? 지금 war machine plant가 완성이 됐는데 minigunner밖에 없어서 일단 코끼리 믿고 한번 들이대보는 비류검님이시고요. 그러면서 부대지소 하나 더 늘려줍니다. War machine plant 뭐가 하나 찍혀야 될 것 같은데 아직 돈 모아주고 있어요. War machine lab이랑 armory plant 동시에 일단 MCC 접고 MCC 통해서 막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점사로 코끼리 먼저 끊어주고 있는 신혜님. 원래 minigunner 5개 정도 있던 것 같은데 3개가 잡혔죠? 그러면서 일꾼 노려주고 있습니다. 결국 일꾼 한 3개 정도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궁수 2개 더 추가 압박 넣어주고 있고요. 이거는 아마 초선 통제소겠죠? 공격 나왔어요? MCC까지.
또 미니건 한번 찔러 넣어 보는데, 일단 적토마를 때리고서 안전하게 적진 정찰합니다. 부대지소 2개는 늘어나고 있고, 위나라는 아직까지, 촉나라는 아직까지 추가 테크는 올리고 있지 않습니다. 네, 해로라. 그러면서 빠르게 일꾼 충원해 주면서 일꾼 다 붙여주고 있고요. 위나라. 터렛 링크. 아마 여기다가 터렛 링크랑, 아니, 머신건 터렛이랑 스카이 터렛 건설해줄 생각이신가봐요. 그러면서 초선이랑 소수지가 모였습니다. 그다음 찔러러 가보나요? 이동하고 있는 위나라의 병력들. 그러면서 초선 3기 동시에 아마 번개통제소 같은데 초선이 이속이 빨라가지고 일단 초선 들이대 보는데요. 네, 혼돈 걸렸고요. 그러면서 궁수 4기, 3기 하나 있는 레이븐 전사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ECC 잡았고 2개 수리 되나요? 일단 2개 붙어서 수리해주고 있는데, 수리가 됩니다. 수리 효율이 엄청 좋아요. 그러면서 일단 태웠고요. 그래서 초선 아마 혼란되고 있던 3개를 다 동시 투입된 것 같아요. 네, 전자파동 업그레이드는 아직 업그레이드 안 된 것 같고, 좀 막아주고 있는 신인님. 그래서 궁수 피통이 200이 넘습니다. 하지만 궁수 다 잡혔고요. 레이븐 흘리나요? 그래도 초선이 많으니까 위협적인 위나라의 병력이 완성이 됐어요. 번개통제소 그리고 참모회의소까지.
지휘사령부 하나 더 짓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군수 초선 체제 돌리고 있는 비류검입니다. 반면에 신리님은 정석이죠. 레이븐 체제로 가고 있어요. 전자파동 업그레이드는 다 됐나 모르겠네요. 스캐너 많이 모아주고 있고, 레이븐 적진 입구에 있던 거 빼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병참기지로 변신해주고 있고요. 아마 거북이 나와서 드랍할 것 같아요. 거북이 드랍해서 로보너컨 많이 줄어든 다음에 이제 소모전을 통해서 계속 자원 고갈을 유도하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실 것 같고요. 반면에 신혜님은 아직 일꾼이 많이 부족해요. 하지만 레이븐 믿고 일단 배째는 빌드를 하고 계시고요. 일단 가는데요. 혼돈 걸면서 교전 시작하고, 우선 잘리고 있지만 그래도 혼돈을 걸어주면서 잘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군수들이 1.4 주고 있거든요. 아, 이거 터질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레이븐 2기 정도 타 있는 것 같은데 터졌고요. 레이븐 2기 가지고 막아야 되는데 지금 전자파동 걸려서 이동 못하는 상황. 하지만 command 센터는 공격받고 있거든요. 그리고 초선 한 번 더 혼돈 걸고 빠지고요. 로보더커 소리 붙어서 공백이 생기는 순간에 지금 <clears throat> 레이븐 정상황이죠. 일단 막긴 막았는데, 초선도 있고, 여기에 이제 지금 <clears throat> 추적기도 좀 타고 있어요. 드랍 거북이까지. 폭풍봉선 지금 3대째. 그리고 본체에서는 아까 죽었던 만큼 병력이 또 다시 생산이 되고 있고요. 전부 다 일꾼이 많습니다. 지금 현재. 상나라는 근데 일꾼이 지금 많이 부족해요. 레이븐 7개 정도 보여주고 있고, 옆으로 돌아서 지금 가는데요. 그러면서 이거 하나 밑에 하나 더 있어요. 세 방향.
적어도 제가 본 건 하나의 거북이가 타고 있었거든요. 큰 거에. 다 막을 수 있을지. 아, 이거 심상치 않죠? 않죠? 아, 일단 거북이 터졌고요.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길을 채집하고 있던 로보덕가 다 터졌습니다. 그런 사이에 여기 일단 지상방역품 다 막아줬는데 후방에 투석기 하나 더 떨궈주면서 또 시간 벌고 있고, 이 틈에 로보덕가 많이 상하고 있어요. 근데 인터넷? 인터넷? 아, 비류건님? 비류건님 인터넷? 아, 좀 튕긴 것 같은데요? 아, 튕겼어요. 아, 이렇게 되면은 신행도 끊겼네? 아, 또 비류건님 돈 많았는데? 일단은 비류건님의 승리로 끝납니다.